네, 안녕하세요. 영화 시민덕희 연출한 감독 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개봉 전에 먼저 영화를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관객 여러분들이 영화를 재밌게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천천히 빨리 자리 찾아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덕희 라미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궂은 날씨에 아직 개봉 전인데 이렇게 일찍 저희를 보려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개봉 이후에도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힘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모쪼록 이 영화를 보는 시간이 그래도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덕희에서 숙자 역을 맡은 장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곧 영화가 시작될 텐데요. 어떻게 마음의 준비하셨죠? <laughs> 네, 저희 정말 즐겁게 작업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서 저희의 또 좋은 에너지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미라 언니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입소문과 또 좋은 한 줄 평 이런 거 너무나 소중하니까요. 영화 즐겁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미란과 함께 영화계의 쌍란이 되고 싶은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 영화 굉장히 즐겁게 찍었는데 그 즐거움이 여러분께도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 설날까지 쭉 길게 롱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예쁘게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덕희에서 재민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직 보시기 전이시잖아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로 많은 홍보와 그리고 저희가 개봉 전이니까 24일까지 만나시는 분들에게 시민덕희 재밌더라 이렇게 한 번씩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병은입니다.
네. 요즘 독감이 진짜 많이 유행하는데 요즘에 한번 아프면 막 한 달씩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들 진짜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비타민C 잘 챙겨 드시고, 그다음 과도한 음주는 조금 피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셔서 저희 영화 한 번, 두 번, 세 번 보시고요. 약간 피라미드식으로 여러 군데 이렇게 전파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영화 열심히 홍보 다닐 거고요. 무대 인사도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소문 한번 해주시는 게 저희한테 엄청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지금 찍은 사진 명희도 있고 다 배우들 많은데 많이 올려주시고 SNS에 올려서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샵 시민덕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총책으로 출첵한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I say 총책, you say 출첵. 총책! 총책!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총책한테 이렇게 해주셔서, 예, 만약에 이제 영화 끝나고 만약에 했으면 저한테 돌을 던지셨을 거예요. 예, 괜찮습니다. 끝까지 예, 저는 괜찮으니까요. 돌 던져주셔도 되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예, 왜, 뭐 무슨 말씀이요? Say ho ho! 호호호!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그 CGV잖아요, 여기. 예, CGV에 그 에그지수가 있습니다. 예, 거기에 좀 높은 점수로 부탁드릴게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배우분들이 포춘 쿠키를 나눠드릴 텐데 자리에 앉아 계시면 몇몇 분들 저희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